사람의 몸은 이와 기가 합하여 생겨난다. 그래서 이와 기는 서로 발하고 의존적이다. 다만 이 경우에도 각각 주된 바가 있음을 알아야 한다. 이황은 이도 발하고 기도 발한다는 이기호발설을 주장하였다. 발하는 것은 기이고 발하는 까닭은 이이다. 따라서 이와 기는 선후 또는 이합이 없으므로 서로 발한다고 해서는 안 된다. 이이는 이는 발하지 않고 기만 발한다는 기발이승일도설을 주장하였다. 기가 발할 때 이의 주제로 나타나는 감정은 선할 수 있는가? 오. 이황은 기가 발할 때 이의 주제로 나타나는 감정은 칠정이라 하였다. 칠정은 선악의 가능성을 모두 가진 감정이라고 보았다. 성으로서 기질을 교정하여 마음의 본체를 회복해야 하는가? 오. 이이는 불선의 원인을 기질의 흐림과 치우침에서 찾고 성의 수양을 통해 기질을 교정하여 마음의 본체를 회복해야 한다고 보았다. 측은지심은 사랑을 포함하지만 그 역은 불가하는가? X. 이이는 사단은 칠정을 겸할 수 없지만 칠정은 사단을 겸할 수 있다고 보았다. 칠정인 사랑은 사단인 측은지심을 포함한다. 본연지성은 기를 배제한 이의 측면만을 말한 것인가? 오. 이황과 이이 모두 본연지성은 기를 배제한 이의 측면만을 가리킨다고 보았다.